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니키양입니다. 오늘은 해법마술 삼 탄 숟가락 마술입니다. 이 숟가락으로 어떤 마술을 할지 한번 지켜봐주세요. 숟가락. 이렇게 구부리면 엄마한테 혼나겠죠? 그렇죠? 하지만 하나, 둘, 셋! 짜잔! 숟가락이 원래대로 돌아오는 마술! 숟가락 구부리기 마술 해법을 한번 해볼게요. 숟가락 구부리기 마술은요, 손가락이 되게 중요합니다. 꽉 잡는 게 아니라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을 왼손으로 이렇게 가려주는 거죠. 너무 아래를 잡지 마시고 윗부분을 잡아서 가려주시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구부리는 척하면서 힘들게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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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이렇게 내려지는 거죠. 자, 손 떼고 보여드릴게요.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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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이 부분을 이렇게 가려주시는 거예요. 가리신 다음에 이어! 이어! 이렇게 몸으로 진짜 힘으로 구부리는 것처럼 보여주시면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다시 펴주실 때는 그대로 쭉 올리시면서 왼손도 같이 쭉 올리시고 이게 다 올라온 다음에 왼손이 아래로 내려가서 이렇게 구부러진 부분을 이렇게 잘 잡아서 마치 다시 잘 피는 것처럼 보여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이렇게 하실 때 윗부분이 튀어나온 상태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사기꾼으로 몰립니다. 그 윗부분을 가리고 이어, 이어, 이어. 두 번째 숟가락 마술입니다. 음식을 시켰는데 아직 음식이 안 나올 때 배고프잖아요. 그럴 때는 뭐 여기 있는 이런 뭐 숟가락들 잡고 음! 먹으면서 음식을 기다리면 되겠죠? 숟가락 먹기 해법입니다. 숟가락 먹기 해법은 간단해요. 이렇게 숟가락을요, 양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눈 가릴 때 하는 이렇게 하는 손가락으로 아래랑 위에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아까 제가 이렇게 반으로 뚝 잘랐잖아요. 진짜 저 숟가락을 갖고 반으로 뚝 자를 수 있을 리가 없겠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오는 척 하면서 숟가락은 이미 짠! 여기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숟가락을 잡고 자연스럽게 가지고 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뚝 떨어뜨리는 거예요. 숟가락을 이렇게 잡고 가지고 오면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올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긴장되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시선이 다 일로 가니까 티가 나잖아요. 떨어뜨리는 순간에 관객을 보면서 그렇게 가지고 오는 거예요. 주의사항 두 번째, 소리가 나면 안 돼요. 난리가 납니다. 그럼 사기꾼으로 몰리는 거예요. 숟가락으로 맞아요. 소리가 안 나게 조심히 가지고 와서 떨어뜨리고 이얍! 이 먹는 연기, 여러분들이 평소에 얼마나 음식을 맛있게 먹는지 그 여러분들 연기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따! 다 먹었다 라고 하면서 마술을 끝내면 됩니다. 숟가락 먹기 마술 해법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숟가락으로 할 수 있는 마술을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음식점이나 또는 밥을 먹는 어떤 자리에서든지 이 숟가락이 있는 곳이라면 이 마술로 어색한 사람들과 좀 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저번 이 탄 때는 좀 유니크한 물통에 동전 넣기 이런 마술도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중요한 자리에서 하실 수 있는 그런 마술부터 일상생활에서 언제나 할 수 있는 이런 편안한 마술까지 저희가 다양하게 해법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